출발! <laughs> 아이씨. 뭐야, 이게. 오케이. 씨. 스페이스바가 드리프트. 아, 뭐야. 좆됐다. 아, 잠깐만, 타임. 같이 가. 아니, 왜 이렇게 어렵냐, 조작이 이거. 부스터. <laughs> 씨. 뭐야, 뭐야. 아이, 씨발. 아이, 개 같은 거. 구독. 나와, 씨. 길막. <laughs> 조작감이 진짜 레전드야. 이번에 부장님을 해볼까, 부장님? 부장님 나가신다. 길을 비켜라. 뭐야. 아, 왜 씨발 자빠져. 아, 이 개 같아. 아, 씨발. 아, 뭐야, 이 새끼. 아, 거기 박으면 안 돼. 아, 있구요.
구독.
오케이, 오케이. 압도적이야, 지금. 직원들이 지금 열렬하게 응원을 하는구만. 이 직급에 체면이 있는데요? 이게 뭐야? 아, 또 지랄. 아, 진짜. 아니, 왜 자빠져? 또 자빠질 뻔. 아, 이거 뭐 내가 너무 빨라가지고 뭐 보이지가 않네. 아, 씨.